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하면 지난번에 만들었던 쫄라맨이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칼에 넣어볼게요. 이렇게 붙이는 건데 칼이 너무 커요. 그럼 갑니다. 하나 나와라! 얍! 나왔습니다. 쫄라맨을 이제 야, 합, 어? 쫄라맨이? 없쥬? 이 녀석이 이렇게 해주고 쫄라맨아 이제 풀이? 물풀. 안돼, 물풀 실종 사건. 물풀 실종 사건인데 빨리 찾았다. 됐다. 이제 몇일 기다려야 하지만요. 제가 그때 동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거. 짠, 나비. 야, 나와. 내게 이제 이거. 에다가 이거 찢어진 거. 이 자동차 이거 하나 하고 이제 장수풍뎅이 뿔 절단된 것. 야, 얘는 사슴벌레요. 여기에다가 이제 리본 하나 만들고 이 정도 만들었어요. 그럼 오늘 이게 하나 더 이제 한, 나온 거죠. 아, 오늘 이걸로 끝내긴 너무 아쉬우니까 방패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패를 일단 방패는 일단 이 연두 색깔로 겉돌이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얏! 아, 방패 만들었어요. 짜잔! 방패가 이상한 모양이네요. 그럼 이제 물을 이제 묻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친구들 잠깐만요. 짜잔! 그러면 이제 내일이면 이게 또 완성되겠죠? 그럼 이 친구들은 보관해주고, 얍! 오늘은 이 친구들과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 딱지거든요? 그냥 딱지. 얘는 그냥 하늘 쓰고, 사슴벌레, 장수댕이, 자동차, 리본, 나비, 인어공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걸로 마칠 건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하트 슈!